알다빠드마 오른발날 바깥쪽 왼쪽 허벅지 안쪽 깊숙이, 왼다리는 오른 허벅지 아래쪽. 발가락을 잡기가 힘들다 하면 손등을 배꼽 쪽으로, 왼손 오른 무릎 바깥쪽을 밀어내며 몸통을 오른쪽으로 비틀어 봅니다. 쪽바닥. 마시는 숨 가슴을 펴고 내쉬는 숨 턱을 오른쪽 어깨 끝. 호흡합니다. 골반 많이 들리지 않도록 지그시 눌러두고 가슴 한번 펴봅니다. 왼쪽 정강이뼈 앞으로 감아줍니다. 자, 오른손을 허리 뒤로 돌려 손가락끼리 맞잡거나 조금 더 깊게 들어갈 수 있는 분들은
여러분, 전 이제 편집을 할 거고요. 네, 여러분, 제가 이번 연말에 정말 역대급으로 잘 먹고 있어요. 진짜 잘 먹고 있는데 진짜 이렇게 먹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먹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궁금해가지고 몸무게가 진짜 오랜만에 재봤어요. 근데 그대로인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진짜 아, 좀 쪘겠다 싶을 정도로 잘 먹었는데 그대로네 하고 생각을 해봤더니 제가 일단 그 애사비로 혈당 안정화시키고 맨날 식후 걷고 그것 때문에 활동량 올라가고 배출도 잘하게 되고 애사비 덕분에, 그리고 뷰리스로 혈액순환 잘 시켜주고, 근데 또 잘 먹으니까 몸 신진대사 잘 올라가고, 그래서 몸이 어, 막 너무 찌고 너무 빠지지도 않고 잘 돌아가는 게 아닌가 싶어요. 꾸준함이 답이다. 역시 내 몸 잘 돌봐주고 굶으면 안 된다. 잘 먹고 잘 움직이고 음, 건강관리 잘하는 게 최고다. 음. 지금 이제 편집하고 또 산책 갔다가 아침 먹고 할게요. 십이월 마지막 날이라니.
여러분, 전 이제 편집하다가 산책 나가보려고 하는데 어제 전주 갔다 왔거든요. 근데 비치안부 지혜 사장님 지혜님께서 선물을 이만큼 싸와주셨는데 이거 저 보고 생각났다고 선물 주셨는데 이거, 이거 아직 안에는 안 봤어요. 너무 귀엽죠? 이거 화분에 꽂아놔야지. 아! 미쳤다. 너무 예쁘다. 저 이런 도자기 환장하잖아요. 제 취향을 너무 잘 아세요. 이것도 선물해 주셨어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되면 뜯으려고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너무 행복해. 진짜 이, 저는 전주여행 갔다 와서 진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또 너무 감사해가지고 지혜님 감사합니다. 예쁘게 사용하고 쓸게요. 이거 또 너무 예쁘지 않아? 이거 요거트볼이나 막 덮밥 이런 거 넣으면 딱이겠는데? 편지지도 너무 예뻐. 시연님 덕분에 행복이 충만한 연말을 보내게 되어 감사해요. 항상 새벽에 빵 작업을 하면서 시연님 영상을 틀어놓고 작업을 하는데 얼마 감사합니다. 전 너무 행복한 사람이에요. 헤이네이처에서도 이렇게 예쁜 꽃을 선물해 주셨어요. 저 진짜 너무 행복했잖아요. 이렇게 손편지까지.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해요. 저 진짜 복 받은 사람이에요. 오래 잘 살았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음. 아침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 맛있어요. 음. 오늘의 오디디. 오늘 미팅 갑니다. 대표님, 캣님과의 마지막 이십이, 이십삼 년 마지막 미팅. 좋아하는 공간 가서 맛있는 거 먹고 미팅하기로 했고, 오늘 이렇게 입고 제가 좋아하는 코트 입고 나갈 거예요. 이 벌룬핏 치마가 마음에 들어. 팬츠에 바지 히히.
Express how I
뭐 드시고 싶으세요?
어,
저도 hummus 먹고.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어요.
네.
왜 이렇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지?
그러니까요. 저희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지 않아요, 뭔가?
지, 지난주 토요일이었죠, 바로.
베타 때 봤는데. 예.
Every
가든 샐러드랑 요거트, 버섯 콩치 샌드위치.
It's like hard to walk I'm assuming that's kind of what
너무 이쁘다.
화소가 좀 떨어져서 오히려 좀 더 예쁜가?
응, 응, 응.
음. 요즘 나오는 것들은 너무 화소가
고민 중.
I just want I just want it like you want to have
음.
음.
no self
저도 이렇게 막 다 밀어놓고 먹는 거 좋아해요. 아, 아침 뷔페식.
네, 저 완전. 완전.
And just be like, whatever I want,
<laughs> 저도 민정이랑 저랑 똑같은 게 뭐냐면 많이 시켜놓고 이거 먹다가 저거 먹다가
That really is like the
음, 맞아, 맞아.
이렇게 쫌쫌따리 이렇게 먹는 게 좋아요. 근데 어떤 다른 또 타입이신 분들은 아예 한 개를 다 먹고 또 그 다음 먹고 그러니까 이런 타입이신 분들이 계시고 또 저희 같은 사람이 사람들이 있고 이렇더라고요.
아,
음.
안 남았네, 진짜.
네.
학교는 아예 다 끝난 거예요?
네. 너무 좋아요. 음, 이것도 너무 맛있다.
They often they still break up often, and <clears throat> you know, it's like even if they get married, they literally legally get married, they still forming that committee.
진짜 맛있네.
It's like it has no meaning in the end. So whether you're saying it's like, oh, we're we're different from friendship, good friendship is like we say we well, so with the girlfriend, like this, the, basically the difference is like you
음.
음, 너무 맛있다.
don't live with this. This is what I'm saying. Like for a lot of
어울리게?
so like I, I actually met a couple people like um thing.
이번 주에 되게 훅 어, 특별한 거 한 거 없는데, 그러니까 일하고, 음, 저는,
It was okay. I, I guess I felt like
근데 저는 올해가 가장 의미가 많은 일들이 생기고 많이 발전하는 해인 것 같아요. 저에게 있어서.
음,
캔님이랑 함께 하면서 저도 많이 그 컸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느끼기에 저는 약간 미성숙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많이 그 미성숙함을 캔님이 많이 잡아주신 느낌?
And I just like I just felt like
음.
뭔가
아유, 시온님은 나이에 비해서 엄청 성숙해요.
it just it, it uh, the way he the way he talked about
그런가?
음, 나이가 주는 그런 미성숙함이 아니라 풋풋함인 거지.
<laughs> 아, 오, <laughs> 되게 좋은 말이다.
Like not trying to be, you know, it's not like
저는 제가 이렇게 뭐 하나 좀 행동할 때마다 나 왜 이러냐 이렇게 할 때가 조금 있거든요.
there are days are like that, you know,
몇 번, 몇 번씩.
like I
이렇게 많이는 아니지만.
그럴 때마다 킴님이 옆에서 든든하게 해주시고 믿어주시고 그런 믿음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제가 뭘 해도 옆에서 막 좀 T같이 이렇게 막 현실적으로 해주는 것보다 막 너무 막 잘해, 잘했다 잘했다 이러면서 그렇게 하면서 조금 더 발전적인 쪽으로 의견 주시는 걸 너무 저는 그런 걸 좋아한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윤정이나 킴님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
음,
그런 식으로 해주거나 진짜 너무 좋은 말들을 많이 해주시고 그냥 진짜 믿어주고 좋은 일 생기면 같이 박수 쳐주고 힘든 일 생기면 같이 위로해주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모든 감정들을 공유하면서 뭔가 쌓여지는 그런 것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올해 한 해. 그래서 소중함도 많이 느꼈고 인연들의 소중함도 많이 느꼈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옆에서 제가 봐도 성장하는 게 보이고, 수아님의 근데 큰 장점이 어떻게 보면 한 번 이렇게 딱 피드백 들으면 또 그 다음에 정말 더 잘하고 이렇게 쫙쫙 흡수하는 게 보여요.
아, 그래요? 아, 흡수를 해요, 제가?
음, 음.
아, 다행이군.
그리고 내재화가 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음, 음.
그래요? 다행이다. 아니, 근데 저는 진짜 더 해야, 더 잘해야 된다 생각해요, 항상.
사실 부족한 거는 없어요. 음.
음,
생각마다 속도도 다르고, 음.
맞지, 맞지.
다 다른 거니까.
속도가 다른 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랑,
사실 부족하다는 고 얘기를 하려면 절대적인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사실 그런 기준이란 거는 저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냥 어제 내가 비교 대상이다.
음.
음. 음, 맛있다.
무용 연습하러 왔어요.
C'est drôle, je ne sais pourquoi. Ça me fait toujours penser à toi. Pour plein d'autres gens, c'est la magie. L'amour, les baguettes, Paris. Toujours au même endroit. Comme si c'était.
여긴 너무 좁아서 서팅 연습밖에 못했어요. 한 시간 했으니까 간다. 십이월 마지막 날, 올해 마지막 날도 무용을 할 정도로 좋아하나 봐요, 제가.
요즘엔 그냥 쉬운 게 좋아.
Happy New Year! 올해 첫 곡.
하긴 그래도 여전히 코리안 음악은 좋더라. 무슨 장난들 I like it. I'm twenty-five.
까면 청춘이래. 지나 오빠는 마냥 이제 막 서른인데 어른데 한참 남았는데 거의 다 다섯 살밖에 안 먹었는데 스물 위 서른 아래 꿈은 더 화이트 그저 나이트 작은 눈물이 빛이 나 너무 아름다워서 꿈을 활짝 펼쳐서
나는 절대로 안 해. 근데 막 아직도
I like it. I'm twenty-five. Really fine. 이제 조금 알 것 같아 날. 긴 머리보다.
이제 새로운 한 해가 밝았으니 저는 반오십이에요. 여러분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우리 또 이천이십오 년 우리만의 수목원을 갖고 나가자고요. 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laughs> 그냥 뭔가 막 느낌이 엄청 막 새롭진 않은데 그냥 하던 대로 흘러가는 대로 보낼 예정이에요. 음.
새벽 뷰리. 음.
그 어, 힘차게 저희 달려볼 건데요. 저희 먼저 뷰리들이 나는 무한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
네, 좋습니다. 안정적으로 딱 이렇게 밴드를 보면은 살짝 이 부분이 이렇게 접혀야 돼요. 그 상태에서 뛸 때도 여덟, 아홉, 열 깊숙이 앉았다가 둘, 셋, 넷, 좋아요. 자, 온몸이 이제 찍어주세요. 후, 여덟, 후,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잡았어요. 다리, 후, 둘, 후, 셋, 넷, 다섯, 여섯, 귀랑 어깨랑 멀어져야 돼요. 열, 주시고. 자, 티칭 밴드 끈 길이는 최대 동작.
여러분, 전 운동을 하고 왔고, 제가 원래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올해 일기장 뜯기. 언제나 풀풀. <laughs> 이쁘죠? 작년 일기장은 이렇게 거의 다 썼고, 그냥 올해 하고 싶은 일, 뭐 소망, 목, 작은 목표 이런 거 적을게요. 저는 솔직히 엄청 큰 목표를 세우지 않기로 했어요. 그냥 열심히 하다 보면 이루어지겠지. 간절하게 바라고 최선을 다하면 이루어지겠지라는 생각이라. 음, 이공이사 소망. 건강하기가 가장 큰 목표죠. 작은 서프라이즈 그런 걸 계획해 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계획해 놓은 것들 즐겁게, 행복하게, 열심히. 러브. <laughs> 올해는 해야 돼. <laughs> 뭐 엄청 조급한 건 아니지만 하고는 싶으니까. 식궁이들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과 시간 더 많이 보내고, 그리고 나를 더 잘 보살펴주기. 작년, 재작년 목표랑 많이 달라졌죠. 막 그때는 막 몇만, 막 영상 몇 개 이렇게 했었는데, 그거는 하다 보니까 제가 즐기는 선에서 잘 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음, 오랫도록 제 삶을 잘 유연하게 담백하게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목표들을, 소망들을 적어보았습니다.
파이팅! 올해도 더 견고하고 찬찬히 차근차근 함께 걸어 나가 볼까요, 여러분? 사랑해요. 우리 모두 행복하셨으면 좋겠다. 음. 힘든 일이 있어도 그 또한 다 지나가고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음. 이것만 하면 되나? 아, 이거 아우 이쁘다. 그지? 퐁퐁. 새해 복만.
음.
예, 할아버지. 예, 예. 네네.
야채 넣을까?
네. 시간, 네.
할아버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네. <laughs>
아, 맛있다.
그럼요. 맞죠. 네.
음, 맛있다.
음, 많이 먹어라.
음. 붕아 새해 복만. 히히, 후식. 서울에 무용 연습하고 작업하러 가요.
한 시간 반 연습 완. 힘 빠졌어요. 바닥을 다 청소하고 다녀.